그럼 a 플러스 이, a 플러스 이 공통이니까는 a 플러스 이로 묶어. 그러면 여기는 a 플러스 이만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남으니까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아. <clears throat> 그럼 이에서부터 이 사이야. 자, 내가 일 번과 이 번으로 두 개를 쪼갰어. 두 개를 쪼갰으니까 이제 답을 쓸 때는 합쳐야지. 자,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이도 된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a의 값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이렇게 써야 된다. 일 번에서 마이너스 이도 됩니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십칠 번 얘기로 가자. 자, 이 차 부등식. 아, 이 차라고 얘기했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가 영이 되면 되니 안 되니? 안 돼. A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가자. 자, 십칠 번. 얘는 영이 아니야. 자, 그런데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위에 있는 곳이 있도록, 조금이라도 있도록, 오케이? 모든 실수란 얘기는 안 했다고. 그치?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위에 있는 곳이 있도록 하는 실수 A야. 그러면 A가 만약에 양수라고 쳐. 그럼 아래로 볼록이지. 어떠한 경우든 X축 위에 그림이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그지? 그러면 어, 해를 갖는다. 그러니까 A가 뭐야? 양수가 돼도 되는구나 우선. 이 이후로는 풀 필요가 없어 이제. 그러면 야, A가 양수인 것만 봐야 돼? 음수인 것도 봐야 되지. 그럼 생각해보자. 자, A가 음수야. 그러면 위로 볼록이거든? 근데 X축 기준으로 뭐야? 위에 있는 곳이 존재해야 된대. 그럼 X축하고 몇 곳에서 만나야 돼? 그치, 두 개에서. 그러니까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을 다시 갖고 와야 되는 거야, 여기는. 사실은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라는 얘기야. 그치? 자, 그럼 판별식 D 간다. 판별식 D. 어, 사분의 D 사용하면 되겠다. 사분의 D. B-의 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A의 제곱 이것이 영보다 커. 그러면 A의 제곱이 사보다 작아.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 사이야. 그런데 A가 뭐? 음수.
A가 음수. 자, 그러면은 음수가 되는 것만 따져라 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고 영보다 작다라는 얘기야. 근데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쪼갰으면 뭐야? 또는이란 얘기니까 얘네들 합쳐서 써야지. 최종적으로 답을 구해보자. 최종적인 답은 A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으면 되거나 아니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답이 두 가지. 자, 선생님이 지난번에 근의 분리도 가르쳐줬을 거야. 십팔 번 문제가 근의 분리에 해당되는 그런 문제야. 자, 십팔 번. X가 영에서부터 삼 사이에서, 자, 다른 데 필요 없어. 영에서부터 삼 사이에서만이야. 이 차 부등식 이것이 X축 기준으로 그림이 아래에 있거나 걸쳐 있으면 된대. 이것이 무조건 성립해야 된대. 그러면 이 얘기야. 자, 십팔 번은 어 선생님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영이고요. 여기가 삼이야. 그런데 저 안에서는 무조건 X축 아래쪽에만 존재해야 된대. 아니면 걸쳐 있어도 된대. 오케이? 자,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지나가느냐? 선생님 이렇게 지나가도 되겠네요? 그치? 아니면은 선생님 이렇게 지나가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지나가도 되겠네요. 영에서부터 삼 사이에서는 무조건 X축 아래에 있거나 걸쳐 있으면 되니까. 아니면은 이렇게 지나가도 되겠네요. 오케이? 됐지? 자, 그러면은 자, 노란색부터 간다. 노란색. 자, 노란색은 F에다 삼 집어넣으면은, 아, F에다 영 집어넣으면은 그 값이 뭐게? 영이죠. F 값은 뭐라고 했어? 함수 값이라고 했잖아. 그지? X축하고 만나는 지점이 뭐야? 양, 영인, 영인 곳이잖아. 어? 그러면 자, 영을 쓱 지나간다는 얘기는 뭐야? 영을 쓱 지나간다는 얘기는 영에서 지나간다는 얘기는 에프 영이 영이라는 얘기잖아. 아? 음. 음. 자, 노란색이 되든 파란색이 되든 에프 영은 영이야. 됐어요? 빨간색이면 영보다 작아. 초록색에도 영보다 작아. 그럼 요거를 통째로 들고 오려면은 우리는 뭐야? 에프 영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상황.
그치? 자, 삼에서 보자. 자, 초록색이 뭐야? 삼일 때 x축을 지나가고 있어요. 파란색도 마찬가지고요. 노란색은 뭐야? 영보다 작아요. 빨간색도 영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뭐야? 에프 삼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구나. 무조건. 됐죠? 이것 또는 이거 얘기할 수 있어? 이것 또는 이거란 얘기는 이렇게 한다는 거야. 요거는 만족시켜줄게 내가. 그런데 얘는 만족 안 할 거야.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이거는 말이 안 되지. 그죠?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뭐야? 동시에 만족을 해야 된다고. 이 두 개를. 이 두 개를 동시에 만족을 하라. 자, 그럼 간다. 너를 에프엑스라고 할 거야. 영 집어넣었어. 영 집어넣으면은, 자, 영 집어넣으면은 a제곱 빼기 구인데 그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a라는 것이 마삼에서부터 삼 사이야. 요거 하나 갖고 왔어. 삼 집어넣겠대. 자, 삼 집어넣으면 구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구야. 그럼 너는 a제곱 플러스 삼 에이가 나오는데 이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 자, a의 a 플러스 삼이죠. 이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라는 것이 마삼에서부터 영 사이야. 시험 문제 무진장 많이 나오는 형태야. 자, 그럼 이 두 개의 뭐야? 공통이라고 얘기했죠. 공통이니까 a가 뭐야? 마삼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만족을 해, 하라는 얘기야. 시험 문제 무진장 잘 나와. 자, 실력업 문제는 나중에 풀어드릴게요. 다음 주에 시험이죠. 자, 십구 번. 연립부등식이야. 연립이니까 뭐야? 공통되는 범위를 찾아라 라고 얘기를 해주는 그런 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다 됐어?
자, 일 번 갑니다. <clears throat> 일 번. 자, 위에 거부터 먼저 정리할게요. 그러면은 얘가 x 플러스 칠에다가 x 마이너스 오로 쪼개져가지고 이렇게 될 거야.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칠보다 작고, 부등호 이렇게 생겼어. 앞뒤로 갖다 놓으라고 했어. 큰 거 뒤에. 근데 말이 안 되니까 두 쪽으로 쪼갤 거야. 자, 이렇게 하나 잡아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간다. 두 번째 거. 어, 봤더니 삼, 이에 여기가 오, 일, 마이너스 하면 되겠네. 그지? 그래서 여기가 <clears throat> 삼 엑스 마이너스 오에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정리해. 그럼 부등호 이렇게 생겼으니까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또는 x가 삼분의 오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럼 공통범위 찾자. 공통범위 찾으려고 봤더니 하나가 칠보다 작다, 하나는 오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거든. 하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작다. 그 다음에 하나는 삼분의 오니까 여기네요. 삼분의 오보다 크다. 공통이라고 얘기했지. 연립이니까. 그러니까 해당되는 게 요거하고 요게 되는구나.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갖고 오는 x값이 최종적으로 갖고 오는 x값이 칠보다 작고 x가 오보다 크다. 이렇게 갖고 오시면 되겠죠. 자, 이 번은 풀 수 있죠? 자, 삼 번 갈게요. 삼 번. 이 번은 뭐 쉬운 거니까. 자, 삼 번. 자, 연속적으로 나온 아이야. 연속적으로 나온 아이니까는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 갈 거야. 근데 뒤에 거부터 내가 먼저 정리할게요. 자, x제곱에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팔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하나 갖고 오자. 뒤에 거부터 정리한 거예요. 그러면 너는 x 마이너스 팔에 x 플러스 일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팔까지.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어, 앞에 거 갈게요. 자, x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 아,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다. 자, 인수분해 되니?
자, 이 차 부등식에서는 처음, 처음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하라고 했어요. 인수분해가 안 된다? 그러면 뭘 생각해라? 판별식부터 먼저 생각하라고 했어. 자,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영보다 크니? 크지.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죠? 아, c 부분이 마이너스 오잖아. a가 양수고. 어, 마이너스 사 에이씨 하면 영보다 클 거 아니야. 자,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 이제 근의 공식에다가 집어넣어. 짝수근의 공식을 갔더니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다가 육이 나오네요. 자, 그럼 얘는 x가, x가 <clears throat> 일 마이너스 루트 육보다 작다 또는 x가 일 플러스 루트 육보다 크다 이렇게 얘기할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럼 공통범위 간다. 하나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팔까지요. 자, 루트, 루트 육이 약 이 점 얼마죠? 요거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일 점 얼마야. 그래서 이렇게 되겠네. 음, 일 마이너스 루트 육보다 작다. 그 다음에 얘는 이 중간에 있겠네요. 일 플러스 루트 육보다 크다. 자, 연립방정식이니까 공통되는 부분 요거 찾아라 라고 해서 x의 값이 일 플러스 루트 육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해 주자는 거야.